영성이 여성에게 말하다. 예, 오늘은 영성이 오늘도 역시 중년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어, 중년기 전 시간에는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오늘은 중년기 희망입니다. 오늘은 희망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시간이 빨리 간다고 하죠. 아, 우리가 보통 하는 말로 십 대에는 시속이 십 킬로미터, 이십 대에는 이십, 오십 대에는 오십, 팔십 대에는 팔십 이렇게 아, 속도가 달리 느껴지는 거죠. 나이가 들면. 그래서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라는 사람이 왜 나이가 들면 시간이 빨리 가는 것일까? 왜 그렇게 느껴지는 것일까라고 연구를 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어렸을 때는 그 새로운 경험에 대해서 굉장히 생생하게 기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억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그런데 해가 갈수록 그 경험들이 자기 삶의 일부가 되고, 그리고 거의 자기 그 경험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리고 매너리즘에 빠져서 그 삶이 일상적으로 이렇게 반복되는 느낌으로 살다 보니까 아, 나이 먹을수록 점점 시간이 짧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즉 기억이라는 정거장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신경학자 피터 맹거는 이런 실험을 합니다. 연령대별로 삼 분을 마음속으로 헤아리게 하고 물어봅니다. 젊은 층의 사람들은 삼 분을 삼 초 이내에 정확히 말합니다. 중년층은 삼 분을 삼 분 십육 초, 육십 세 이상은 삼 분을 삼 분 사십 초. 이렇게 생리시계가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나이가 들면 시간이 빨리 느껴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중년기는 여튼간, 어, 나이가 살아온 날보다 살아야 할 날이 더 짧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 우리의 나이가 하루로 이야기하면 오후일 수도 있겠고요. 아, 사계절로 이야기하면 가을이기도 합니다. 그 젊을 때는, 젊은 시기에 그, 그 시기 때는 전문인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극기와 훈련을 하고 여러 가지 결혼을 준비한다든가 자녀 교육을 바쁘게 지냅니다. 그런데 이렇게 쉬지 않고 활동한 그러한 그 성인기의 시기가 끝나면서 중년기로 들어들면서 이런 모든 활동들이 그림자가 되는 겁니다. 그림자. 전 시간에 제가 콤플렉스 얘기했지만 오늘은 그림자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겠는데요. 중년에 들면 융의 표현은 중년기는 모든 에너지를 다 쥐어낸 듯한 그 다 쥐어 짜낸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중년기에는 굉장히 그 건조한 느낌이 드는데 바로 이 중년기에는 또 그림자가 막 드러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림자가 굉장히 엄청난 에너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자 에너지를 잘 활용만 한다면 이 중년기는 대단한 그 역동성을 가지고 제이의 탄생을 할 수가 있다고 하죠. 그림자라는 거는 내가 모르는 나입니다. 나의 분신입니다. 그런데 내가 몰라요. 나, 나도 모르는 나. 그것이 바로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칼 융은 중년기에 이르면 그림자를 만나라고 권고합니다. 그래서 그 그림자에서 에너지를 얻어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 나도 모르는 나를 찾아가는 그 여행이 바로 중년기의 여정입니다. 그림자는 소중합니다. 내 안에 있는 나, 그러나 나도 모르는 나, 또 하나의 나, 나의 분신, 그것이 바로 그림자죠. 그림자는 누구에게나 다 있지만 내 자신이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성격 특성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그 무엇. 그래서 우리는 그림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각하지 못하는 열등한 속성들입니다. 그 열등한 속성들은 언제 드러납니까? 내가 어떤 한계에 다다랐을 때, 내가 어떤 불화에 부딪혔을 때, 그럴 때 이 열등한 것들이 일어나죠. 특히 중년기에 일어나죠. 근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 열등한 것들, 부끄러운 것들, 보이고 싶지 않은 나를 옆으로 어, 치우죠. 이렇게 안 보이게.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계속 그림자로서 자기의 생명을 발휘하지 못하고 죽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열등한 성격은 종종 우리를 부끄럽게 하기 때문에 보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그림자는 결국 나입니다. 보이고 싶지 않아서 감춰둬도 그 열등한 나는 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자녀가 있으면 잘난 자녀, 못난 자녀가 있죠. 그러나 조금 못난 자녀도 내 자녀입니다. 조금 못났다고 해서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다고 자기 자녀를 소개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은 감춰서 아니라고 한다거나 부정한다거나 그러면은 그 부모님 좀 이상하죠. 그런 어머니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아무리 못난 자녀라도 포용하고 수용하고 인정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어머니의 모습이죠. 마찬가지로 내 안에 인정하고 싶지 않은 나, 정말 부끄러운 나, 그 나도 나입니다. 그래서 그 나를 찾아가는 여정, 이게 중년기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융은 그 무의식 속에 자리하고 있는 그러한 그림자가 가장 위험할 수도 있지만 가장 아름다운 동반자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열등한 면, 그 그림자를 계속 억압을 하면 굉장히 위험해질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중년기에는 나의 그림자를 이 빛으로 끌어내서 아, 이 나의 그 새로운 자아 탄생을 하는데 굉장한 지원군이 될 수 있도록, 에너지가 될 수 있도록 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의 그림자의 정체를 찾아내야 되겠죠. 그림자가 있다면 보이고 싶지 않은 나, 감추고 싶은 나가 있다면 또 페르소나라고, 페르소나는 뭡니까? 보이고 싶은 나, 무대에 의해서 마스크를 쓴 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직장에 가면 보여주고 싶은 나가 있겠죠. 또 내가 좋아하는 친구를 만날 때 보여주는 나, 남편 앞에 보여주는 나, 자녀 앞에 보여주는 나, 나는 이러, 이것이 나야, 이 모습이 나야 하고 자랑하고 싶은 나, 그것이 바로 페르소나죠. 나이고 싶은 나, 공적으로 드러난 나입니다. 페르소나고요. 그림자는 보여주고 싶지 않은 나, 창피한 나죠. 이렇게 그림자 페르소나는 늘 갈등을 겪습니다. 그림자는 자꾸 무의식 안에서 들어가라고 하고 페르소나는 내 의식 안에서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그 도덕적이지 않고 창피하고 어떤 이런 분노, 유치하게 느껴지는 것들은 그림자 속으로 집어넣고, 자랑하고 싶고 완벽한 척, 아무 일 없는 척, 척하는 것들은 페르소나 안에 드러내게 합니다. 그러다 보면 빛이 강렬하면 그림자도 강렬한 거죠. 너무나 완벽하게 페르소나를 연출하려고 하면 그림자는 더 짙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들 앞에 척하는 나, 페르소나가 무엇인지, 보여주고 싶지 않은 나, 그림자가 어떤 모습인지 이 두 양면의 그림자 페르소나를 이렇게 협상 테이블로 끌어들여서 대화하게 하는 것이 바로 중년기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이 페르소나와 나와의 만남을 주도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한계에 부딪혔을 때, 어떤 상황에 예민하게 대응할 때, 나도 모르게 화를 낼 때, 나도 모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소한 것에 아주 신경질을 낼 때, 이런 요동치는 나의 감정을 잘 돌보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감정에 이름을 붙여줘야 되는데, 과연 나의 이 감정, 내가 왜 이럴까도 모르고 내 감정의 그 모습도 잘 모르고 오히려 그 감정을 아닌 척 하려고 자꾸 집어넣는다면 아, 절대로 건강한 참 자기로서의 자기 실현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 나와 내면의 나를 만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중년기는 내면으로의 초대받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내면으로 들어가는 시기입니다. 참 자기를 만나려고 노력하는 시기입니다. 그 말가레트 미드라는 유명한 학자가 있는데요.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창조력은 폐경기 여성의 열정에서 나온다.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축복의 시간. 아줌마의 힘은 위대하다. 이런 말을 합니다. 예, 바로 우리 중년기 때 내가 정말 내면으로 들어가서 참 자기를 실현하는 그러한 시기라는 것을 인식하시고 내면으로 나와의 진정한 참 자기와의 대화를 시도를 하는 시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 중, 중, 중년기의 위기는 또 다른 기회다라는 것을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위기는 나에게 새롭게 태어나는 또 다른 탄생의 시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자는요, 중년기의 나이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마흔 살에는 미혹됨이 없었고 쉰 살에는 천명을 알았으며 지천명 하늘의 뜻을 알았고 예순 살에는 기가 순해졌고 일흔에는 마음이 원하는 바를 따라도 법도에 어긋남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공자가 이야기하는 그 사십에는 미혹됨이 없었다라는 것은 세상의 어떤 사물과 사람에 대한 본질을 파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의심할 여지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십은 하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하늘의 뜻을 따라 살고자 노력을 했고, 육십에는 어떤 말을 들어도 순응할 줄 알았고, 그리고 칠십에는 이렇게 다져진 모든 나의 인격 안에서 내가 어떤 일을 해도 법도에 어긋남이 없었다 이런 얘기죠. 여러분은 어떤 시기입니까? 예, 어떤 시기에 어떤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아, 이 중년기가 정말 우리가 은혜로운 시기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살아온 날보다 살아야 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우리가 평생 살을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곧 죽음으로 간다. 이웃의 죽음, 부모님의 죽음을 보면서도 나도 갈 것이다. 나도 곧 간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그 상실감으로 오는 그 위기일 수도 있겠지만요. 굉장히 은혜로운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죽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다는 거는.
그래서 우리가 아, 지금 달리기를 했다면 지금 이미 후반에 들어섰기 때문에 뭐 요행을 바라서 반전을 꿈꾸는 것은 아니고요. 이 남은 이 거리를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속도를 줄이고 주변을 돌아보면서 더 즐겁게 살 수 있을까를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너무나 자녀 양육 문제로 집착했다거나 그리고 외모와 부에 대한 집착으로 너무나 에너지가 소진되었다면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것. 그래서 자녀 문제에서도 조금 느슨해지고 나의 외모에 대한 집착에서도 조금 느슨해지고 경제적인 집착에서도 조금 거리를 두는 그러한 초연함을 이 시기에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면의 나와 또 소통하는 시기가 바로 또 중년기입니다. 나이가 먹으면 몸이 쇠퇴해지고 약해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정신과 마음은 더 풍요로워질 수 있는 것이 또 중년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내 몸은 어쩌면 육체적으로 쇠진되어가고 쇠퇴되어 갈지는 몰라도 나의 정신은 더 풍요롭다라는 것, 그것을 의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폐경기는 육체적인 생명을 탄생시키는 능력은 없지만 바로 참나, 나를 탄생시킬 수 있는 굉장히 소중한 시기라는 것. 그래서 그 나라는 영혼을 새롭게 빛내는 시기. 그래서 중년기에는 새롭게 태어나려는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복잡할수록 더 나를 만나려는 노력. 그래서 어려운 어떤 화려한 화법과 협상으로 페르소나에 너무 집중했던 그런 젊은 시기가 있었다면 지금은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그림자와 친밀감을 나누기 위한 노력이 바로 이 시기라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그림자는 내 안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안에, 내면으로 깊숙이 있기 때문에 그림자를 만나기 위해서 내가 그 내면 깊숙이 내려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림자를 끄집어서 내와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내면으로 내려갔으면 합니다. 내면의 나와 소통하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제안을 한다면 하루에 바쁘시다면 십 분이라도 홀로 있는 시간을 만들어라. 그리고 두 번째는 내면에 있는 나에게 사랑 고백하는 시간을 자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 못난 나에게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해. 못난 자녀에게 나는 그래도 너를 사랑해. 너는 내 인생에 정말 아름다운 저 아름다운 동반자야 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복되는 부정적인 행동 패턴, 그것으로 인해서 대인관계가 자꾸 어려워지는 그 패턴에 한번 멈추어서 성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로 인해서 올라오는 감정에게 솔직해지는 거죠. 아, 난 아니야. 나 화난 거 아니야. 나 질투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나 그거 아니거든. 하고 부정하기보다는 아, 내가 화를 냈구나. 내가 질투를 했구나. 내가 시기를 했구나. 내가 욕심을 부렸구나. 정확하게 감정에 이름을 붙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페르소나 그림자를 분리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공적으로 드러나는 페르소나도 좋은 겁니다. 내가 어떻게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것하고 사람들하고 대면할 수는 없죠. 예, 내가 페르소나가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싶은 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공적인 나가 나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늘 인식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나, 그것만이 나라고 생각하는 거죠. 사실은 사람들은 내 그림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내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모습에 대해서 정말 사랑하지 않으면 이야기를 못합니다. 그런데 그건 누가 합니까? 내 자신이 찾아내야 합니다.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그 모습만이 나라고 착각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특히 이 중년 시기. 젊었을 때는 그것이 나라고 믿고 과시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 수도 있습니다. 중년기가 되고 노년기가 되었을 때는 그것이 나를 지탱해주지 않는다라는 것. 그리고 관계에 어려움이 생겼을 때 더 이상 피하지 말고 솔직하게 직면하고 사과하고 서로 화해하는 것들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주 나의 진짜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생각해보는 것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중년기에는 희망이 되기 위해서는 열등 기능과 화해해야 됩니다. 열등감과 화해하는 것. 나의 열등감은 어디에 있을까? 대체적으로 전문가들은 나의 열등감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내가 어디에 신경질을 내는가를 보라고 합니다. 예. 근데 그것이 뭐 한 가지가 아니라 자꾸 반복되는 패턴에 내가 신경질을 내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친구나 누구는 쟤는 저런 말 하면 안 돼. 큰일 나. 이런 거 있죠. 그건 그 사람의 열등 기능을 건드렸기 때문에 비슷한 유형의 그 말을 하면은 그 사람의 열등 기능이 올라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외모 컴플렉스에 빠져 있는 사람에게 자꾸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그 열등 기능이 계속 올라와서 관계가 안 좋아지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아, 너무 완벽한 사람도 그 완벽 자체에 그 열등 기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 저 사람은 정말 정리를 잘해. 어, 정말 완벽해. 근데 다시 보면 그 사람의 열등 기능이 완, 그 정리를 잘 못하는 겁니다. 근데 그 열등감을 보상하기 위해서 너무나 지나치게 노력을 해서 완벽하다 보니까 정리를 잘하게 드러나는 거죠. 정리를 워낙 못하는데 그 열등감을 보상하기 위해서 정리를 잘하는 것에 올인을 하다 보니까 너무 완벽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은 좀 피곤하죠. 조금만 어질러펴도 아주 대단히 화를 낸다거나 본인이 정리해 놓은 거 손도 못 건드리게 한다든가 이런 거 뭡니까? 자기 안에 있는 열등 기능이 그러한 그 열등 기능을 이렇게 보상하기 위해서 한 것들이 주기능으로 나오지만 사실은 그 주기능이 아, 그 사람에게 가장 약한 부분인 거죠. 그래서 그걸 건들면 큰일 나는 거죠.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완벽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열등 기능에서 나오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문가들은 이 중년기 때 그동안 살아오면서 그 무시받던 기능들이 나를 알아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더 열등 기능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열등 기능들을 품고 화해하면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중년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년기는 경험도 풍요롭고 그리고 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 용서하지 못하고 화해하지 못하고 미워하면 결국은 나만 힘든 거죠. 내가 누군가를 받아들였을 때 그 받아들인 수용하는 그 마음은 결국 그 모든 평화로움은 나에게 옵니다. 그래서 용서하는 시기가 바로 중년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과거를 생각해보고 젊었을 때 원수가 된 사람이 있는가, 아니면 지금도 관계가 왠지 껄끄러운 사람이 있는가, 나이가 들면서 그런 사람들을 수용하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그 사람만 만나면 괜히 일 말하기 싫고 해서 피했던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직장에서 아니면 성당에서. 지금 이 시기는 그런 사람들하고도 먼저 이야기를 걸고 먼저 대화를 하고, 그리고 더 적극적으로 옛날 그때 내가 이랬는데 그때 철없을 때 그런 것 같아 라고 화해할 수 있는 시기도 바로 이 시기입니다. 그리고 중년기는 한계를 인정하되 두려워하지 않는, 그 자신이 할 수 없는 것은, 아, 내가 지금 너 이 시기에는 내가 옛날에는 했지만 지금은 이건 못하겠어 라고 깨끗하게 인정할 수 있는 것도 필요하고요. 반면에 개인이 아, 나 나이 들어서 못해, 더 이상 안 돼, 그런 거 할 수 있는데도 못하는 두려움, 두 가지는 또 분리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 실제로 할 수 있는 것과 실제로 할 수 있는 것을 그, 그 한계를 정확히 아, 분별할 수 있는 것도 이 시기에 필요합니다.
또한 중년기는 제가 그랬죠. 여성들은 중년기 때 그 외부로 에너지가 나가는 시기. 이제 그 여성이 남성, 여성 속에 있는 그 남성성이 막 나오는 시기가 바로 중년기입니다. 그리고 남성 속에 있는 여성성이 나오는 시기가 바로 남자들에게도 그 중년기, 갱년기고요. 그래서 이러한 시기 때 여성들은 바깥 세상에 대한 유혹이 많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긍정적으로 건강하게 행복하게 희망으로 옮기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외부 세상과 어떻게 살 것이냐. 일단은 남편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았으면 합니다. 여성들은 주로 여성 친구들과 모여서 이야기하는 걸 즐기죠. 그리고 남편과는 통하지 않는다고 불평합니다. 아, 도대체 남편하고는 도대체 맞는 게 없어. 같이 취미생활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통하는 사람들끼리만 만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 결국은 함께 가야 할 사람은 남편이라는 것. 노후의 마지막도 결국 동반해야 할 사람도 남편이라는 것. 그리고 가정에서 행복하지 않으면 결코 행복할 수 없다라는 것. 이것을 아시고 남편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십시오. 그래서 취미생활이 맞지 않는다면 뭐 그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영아원이나 아니면 우리 살레시오 스님들이 하는 나자렛집이라든가 나눔의 집이라든가 이런 그룹홈을 찾아가는 봉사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을 하십시오. 자원봉사활동을 찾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신과 의사 칼레닝커 박사는요, 어떤 사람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질문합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신경쇠약으로 당신께 찾아갔다. 그러면은 어떤 충고를 하겠습니까? 라고 이 정신과 의사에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분이 대답이 보통 정신과 의사니까 상담을 하십시오 하겠죠? 근데 이분 대답은 어려운 사람을 찾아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일을 해보십시오 라고 충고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봉사활동 어떻게 보면 우리가 무료하고 건조하기 쉬운 이 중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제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거노인이라든가 결손가정 아이들 홈그룹, 그룹홈을 찾아간다든가 결핵 환자촌, 나환자촌, 아니면 가난한 나라의 아프리카라든가 동남아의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년기는 경직성에서 유연성으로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하기 싫었던 것, 고집했던 것, 나는 이거 못해, 나는 이건 절대로 안 돼 하는 것들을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그래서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 중년기는 변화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특히 요즘같이 빠른 시기에는 나는 이거 절대로 못해, 난 이런 건 안 돼 라고 하는 그것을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타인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
그리고 이 중년기에는 어린아이처럼 호기심을 가지고 배우는 시기입니다. 성서의 코헬렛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젊은이가 더 이상 조언을 받아들일 줄 모르는 늙고 어리석은 임금보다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젊은이, 배우고자 하는 정말 지혜로운 젊은이, 누군가의 말을 받아들이고 그 조언을 수용할 줄 아는 젊은이가 늙고 어리석은 임금보다 낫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정으로 성숙하기 위해서는 그 어린아이처럼 호기심을 가지고 배우면서 통신성서, 통신강좌, 뭐 평생교육이라든가 공예, 서예, 미술, 음악, 여러분들이 평소에 관심을 가졌던 부분들에 대해서 학습 계획을 세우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발바라 스트로치라는 사람은 중년기의 뇌가, 이 제가 공부를 하라니까 깜짝 놀라서 아우, 내 이 나이에 무슨 공부하지만 이 유명한 이 학자가 하는 말이 중년기의 뇌는 굉장히 스마트, 지혜롭다고 합니다. 깜빡깜빡해도 중년기의 뇌는 가장 지혜롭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스무 살 뇌보다 더 낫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황당한 주장 같지만 제 주변에 보면 나이 들어서 공부하는 수녀님이나 어머니들 보면 정말 젊은 학생들보다 더 잘합니다. 그건 뭐냐 하면 이 전문가들의 그 연구 결과에 의하면 중년기가 최고로 그 수행력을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최고로 판단력, 종합능력, 어휘력, 직관, 통찰력이 뛰어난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깜빡깜빡 하더라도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젊은이의 뇌보다 더 낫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신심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신심활동. 우리 살레시오 성인이 신심활동을 뭐라고 했습니까? 행, 활동에 몰입하는 것이 아니라 헌신적인 사랑의 행위. 이 중년기는 활동으로 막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중년기는 젊었을 때와 달리 신심적으로 정말 그 사랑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신심활동은 사랑의 행위가 되도록, 그래서 이 신심활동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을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침 기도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시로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김현승 씨의 가을의 기도인데요. 제가 우리 중년기는, 중년기의 나이는 가을이라고 했죠. 우리의 나이는 가을입니다. 그래서 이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를 중년기에는 기도하게 하소서라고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고 얼마나 우리 마음에 공감이 올 것 같습니다. 중년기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중년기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뭇가지 위에 다다른 까마귀같이. 그리해서 중년기에는 온유한 덕을 살고 행복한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하소서. 그래요. 그러므로 우리 중년기에는 하느님의 모습으로 피어날 수 있도록 함께 하소서. 아멘.